아무튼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. 꼭 잊지 마세요. 나중에 또 와가지고 왜 데스티니 안 해요? 그러면은 할 말이 없습니다. 때려야지. 결국은 <laughs> 방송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어. 이게 말이 안 되거든. 내 실력에 방송을 키면서 노가리 까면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거든요. 네, <laughs> 저의 실력에 이 정도 왔다는 거는 그냥 기적이야. 기적 중에 최고 기적. 기적의 향연. 여기선 안 죽어. 왠지 알아요? 어! <laughs> 내 천사에 맞아 죽었어. 야, 이 새끼들아! 아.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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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해. 오늘 게임 다 했다. 안해, 이씨. 자, 오늘의 게임은 없습니다. 아이씨, 거지 같네. 아니, 이럴 수가 없는데. 아니, 내 참새에 맞아 죽었다고? 이걸?